안녕하세요 여러분, 파고다 중국어 HSK 전문 강사 조아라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시험을 대비해서 저랑 같이 사 급 적중특강, 자, 중요한 내용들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지난달의 시험은 어떻게 나왔는지 지난달 시험의 난이도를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달에는요 여러분 듣기가 매우 어렵게 나왔습니다. 상까지는 아니지만 상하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독해는 중, 그리고 쓰기도 어, 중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해서 전반적인 난이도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영역별로 중요한 포인트 같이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듣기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어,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나왔고, 특히나 학생들이 느끼기에 어, 보기에 제시된 단어들이 한자부터 너무 어려웠던 단어들이 많이 제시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자가 어렵네. 그러면 이 발음을 어떻게 하지? 발음을 유추한 상태에서 들어야 문제를 풀 수 있는데 발음조차 유추하지 못하는 그런 보기들이 많이 등장을 했거든요. 해서 그런 단어들을 제가 모아서 듣기 이, 삼 부분에 나왔던 한자가 어려운 단어들 같이 살펴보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독해에서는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일 부분은 어떻게 풀었습니까? 일 부분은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넣으시는 문제 유형이에요. 해서 우리는 빈칸에 어떤 품사가 들어가는지 그동안 문법적으로 공식들을 많이 외우고 갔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 더 뒤에 빈칸이 있다면 그 빈칸에는 명사를 넣어라. 자, 그리고 동사 뒤에 동태저, 동태조사, 了, 着, 过 같은 것들이 온다면 빈칸에는 동사를 넣어라. 이런 식으로 많이 어, 공식을 외우고 갔었는데 이번에는 그 공식이 적용되지 않는 조금 특이한 여러분들로 하여금 어, 헷갈리게 하는 그런 문제들이 나왔었거든요. 해서 그런 문제들 같이 한번 정리해 보실 거고요. 자, 그리고 쓰기에서는 매달 하나씩은 나오고 있죠, 여러분. 어, 被를 사용한 피동문 저랑 같이 정리하실 거고, 자, 그 다음에 쓰기 이 부분은요, 여러분 어, 답안지에 여러분들이 한자를 직접 써서 완성을 해야 되다 보니까 한자를 명확하고 꼼꼼하게 써주시는 게 중요한데 나는 썼지만 어, 점수가 잘 나오지 않아요. 어, 왜 그럴까요? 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쓰기에서 쓰실 때 자주 틀리는 한자들을 같이 한번 모아서 어떻게 쓰면 되는지 주의사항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듣기 영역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보기에 제시된 단어가 한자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발음을 유추할 수가 없어요 하는 학생들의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렵다고 어, 불만을 토로했던 그런 단어들을 모아봤는데요. 여러분 지금 발음을 적어놓지 않았는데 어떠세요? 지금 이 글자 보자마자 발음이 떠올리, 떠오르시나요? 네, 발음을 잘 유추하셔야 음원에서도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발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어 같은 경우에는 降落, 降落. 언제 봤습니까? 우리 이 단어 착륙. 그쵸. 비행기가 착륙해요. 비행기가 곧 착륙해요. 할 때 쓰는 단어죠. 자, 그래서 옆에 예문을 보시면 飞机即将降落.飞机即将降落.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여러분, 어, 음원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어떤 상황에 쓰이느냐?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비행기가 곧 착륙합니다. 해서 안전벨트를 잘 매주세요. 어, 혹은 자리에 잘 앉아주세요. 이런 상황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제시 단어 자체가 이 降落가 제시가 되었다면 다른 A, B, C, D 어, 다른 세 가지 보기들은 아무래도 비행기, 뭐 공항, 그 다음에 탑승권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미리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는 어떻게 읽습니까, 여러분? 整理,整理. 정말 한국어, 한국식 발음이랑 참 비슷한 단어예요. 整理 뭡니까? 정리하다 라는 뜻의 동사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문을 보시면 我先整理一下这些东西라고 적어놨죠. 자, 내가 먼저 이 물건들을 좀 정리할게. 너는 쓰레기를 버리렴. 너는 뭐 청소를 하렴. 이렇게 청소 과정에서 整理라는 동사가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한자 보면서 발음 여러 번 하세요. 整理,整理. 그쵸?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에 화로 끝나긴 끝나는데 이게 무슨 말일까? 자, 발음은 普通话,普通话, 普通, 보통의 말이래요. 특별할 것 없는. 이거 뭘까요, 여러분? 표준어입니다. 그쵸? 중국어에서도 사투리가 아닌 표준어를 普通话라고 부르고요. 자, 뒤에 예문 보시면 他要学普通话. 그는 표준어를 배우고 싶어 한다 라고 지금 요렇게 이런 상황에 쓰이는데요. 아무래도 이 표준어를 배운다, 学普通话 같은 내용으로 나올 수가 있으니 잘 기억해 주시고 또 방언이랑 비교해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방언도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단어는 뭔가요, 여러분? 戴眼镜,戴眼镜. 戴라는 한자를 참 어려워하더라고요. 戴 같은 경우에는 쓰다, 착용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뒤에 목적어로 안경을 쓰다, 戴眼镜 이렇게 붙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아무래도 다른 보기에는 다른 착용하는 그런 명사들이 함께 출제가 될 수가 있겠죠. 지금은 안경을 썼지만 모자를 쓴다던가, 그쵸? 네, 그거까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내용은 她戴着大大的眼镜이라고 했어요. 그녀가 큰 안경을 쓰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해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착용한 어, 소품이라든지 옷, 그 사람의 지금 생김새 같은 거를 사, 어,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 나올 수도 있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단어는요. 塑料袋,塑料袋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요 袋라는 글자가 봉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사실 袋 한 글자로만 쓰기도 해요. 袋,你要袋吗?你要袋子吗? 어, 당신 봉투 필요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앞에 이 어려운 한자 보이시죠? 塑料, 塑料. 사실은 塑料가 플라스틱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플라스틱 봉투, 즉 비닐봉투가 되는 거죠. 네, 사실 뜻은 그렇게 거창한 뜻은 없는데 한자가 워낙 어려워서 학생들이 어려워하더라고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塑料袋,塑料袋. 내용은요, 보통 이런 내용으로 많이 나와요. 어, 去买东西之前, 가서 물건을 사기 전에 带一下塑料袋, 봉투를 챙겨서 가라. 요즘에 환경 문제가 심각하니까 일회용품을 줄이자. 이런 상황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닐봉투 중국어로 뭐라고 합니까? 塑料袋. 자, 그럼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한자가 어려운 단어들은 어, 발음 기호가 없고 병음이 없어도 여러분들이 미리 어, 비슷하게나마 발음을 좀 유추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해서 한 번씩 더 읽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착륙하다 중국어로 뭐라고 해요? 降落,降落. 두 번째 단어 정리하다는 뭐였어요? 整理,整理. 자, 그 다음에 표준어 중국어로 뭐라고 합니까? 普通话,普通话. 자, 그리고 사 번에 안경을 쓰다. 사실 쓰다라는 동사만 나오기도 하거든요. 戴. 좀 끊어서. 그러면 안경은 뭐라고 해요? 眼镜,眼镜. 이렇게 따로 나올 수도 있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안경을 쓰다 중국어로 뭐라고 합니까? 戴眼镜,戴眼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마지막 단어 비닐봉투 뭐였어요? 塑料袋,塑料袋까지 정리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독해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독해 일 부분 알고 계시죠? 독해 일 부분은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넣어주셔야 하는 유형입니다. 자, 그래서 보통 빈칸에 어떤 품사가 들어갈지를 미리 유추하신 후에 넣으세요. 그리고 빈칸 앞뒤에 어떤 표현이 있는지를 먼저 보시고 그 표현과 잘 어울리는 표현으로 정답을 골라주셔야 해요. 라고 저희가 많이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그럼 그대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어, 빈칸 앞뒤를 보기에는 조금 내용이 부족해서 아예 맨 앞부터 볼게요. 맨 앞에 이 중요한 빈출 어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읽어요? 尽管, 尽管이라고 읽죠. 尽管 하면 뜻이 뭡니까? 비록이죠. 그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비록 지금 어, 시간이 없어. 끝! 하지 않거든요. 나는 비록 지금 시간이 없지만 그러나 앞으로는 시간이 많아질 거야. 이런 느낌의 반전 내용이 뒤에 꼭 나오게 돼 있거든요. 해서 여러분 尽管 뒤에는 꼭 그러나 라는 내용이 꼭 나올 거라는 거 생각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尽管이랑 같은 뜻으로 쓸 수 있는 어휘가 뭐였습니까? 虽然, 그쵸? 아예 제가 밑에다가 적어놨으니까 여기 보시면서 한번 정리할게요. 자, 그럼 비록이라는 의미를 가진 어휘는 尽管 혹은 다른 것도 못 쓸 수 있다. 虽然,虽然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뒤에는 항상 그러나 시리즈들로서 반전 내용을 함께 이야기할 것이다. 그러나 라는 뜻을 가진 단어 뭐 있어요, 여러분? 일단 요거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그럼 대답은 무조건 但是부터 나와요. 但으로 시작하는 但,但是 또 또 하면 이제 可是 어, 살짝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不过 요렇게 많이 알고 계신데 여러분 얘도 참 많이 나와요. 然而然而 이라는 요 어휘까지 같이 그러나 시리즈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서 지금 비록 A이지만 그러나 B하다라는 내용의 문장으로 한번 완성해 볼까 해요. 자, 앞에 봤더니 尽管 비록 这件事已经发生了 이 일이 이미 발생하기는 했지만 그러나 뒤에 내용까지 볼까요? 我们要继续想怎么解决. 우리는 要 해야 한다. 继续 하면 계속해서죠. 계속해서 생각해야 한다. 怎么解决 어떻게 해결할지를 계속해서 해결해야 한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또 한번 살펴볼 부분. 자, 앞에서는 이 일이 이미 발생했어 라고 했는데 뒤에는 살짝 반전을 줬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방법을 생각해야 한다. 해서 우리가 아까 예상했던 대로 尽管이 나오면 그러나 시리즈가 나오겠네. 네, 그쵸. 그러나 시리즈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위에 제시된 단어 중에서 B, 然而를 넣으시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같이 볼까요? 두 번째 문제는 사실 우리가 항상 했던 대로 빈칸 뒤에 一下가 있어. 그러면 빈칸에는 동사를 넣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부를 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또요. 동사 중에서도 뒤에 목적어가 名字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름이 나왔어요. 그러면 先生 선생님, 미스터, 在这儿 여기에다가 뭐뭐 좀 해주세요. 당신의 이름을 이라고 했으니까 당신의 이름을 써주세요. 당신의 이름을 채워주세요 같은 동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해서 우리가 여태까지 계속했던 대로 짝꿍으로 외우기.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으로써 채우다, 빈칸을 채우다 뭐라고 해요? 填名字,填名字. 그 다음에 글자를 쓰다 写를 붙여서 이름을 쓰다는 뭐라고 합니까? 写名字,写名字 이렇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빈칸에는 제시 단어 중에서 填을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해서 자, 여기에 이름을 채워주세요로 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삼 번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빈칸 앞에 当이라는 동사가 쓰였는데 이 当은 뭡니까 여러분? 뭐뭇이 되다, 뭐뭐가 되다 라는 뜻이고요. 이 뒤에는 보통 직업명사를 써서 그 직업이 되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죠. 자, 그래서 제가 아예 외우실 때는 뒤에 직업명사를 붙여서 외우시는 게 좋겠어요 라고 많이 이야기를 했었는데 当警察,当警察 뭡니까 여러분? 경찰이 되다. 또 많이 나오죠 여러분. 当教授,当教授 교수가 되다. 마지막으로 연기하는 직업 배우네요. 当演员,当演员 배우가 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 또 그리고 뒤에는 기타 다른 직업명사도 다양하게 붙여서 한번 어, 연습해보고 가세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지금 제시된 단어 중에서 뒤에 警察가 보이네요. 警察. 사실 여러분 이 警察는 한자 자체가 어려워서 요 앞전에 제가 듣기에서 많이 나오는 한자가 어려운 단어들 꼭 준비해서 가세요 라고 했잖아요. 그때 넣을까 말까 사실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듣기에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발음 많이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警察, 警察. 그쵸? 자, 그럼 다시 독해 문제로 돌아와서 我希望当警察. 나는 희망합니다. 뭐가 되는 것을? 경찰이 되는 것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내용으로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여러분 지금까지는 일 번, 이 번, 삼 번을 다 어, 搭配 그리고 빈칸에 어떤 품사가 들어갈지를 유추하며 풀어왔어요. 우리가 여태까지 풀었던 문제들이죠. 자, 근데 사 번은 조금 달라요. 사 번 주의 깊게 봐주세요. 자, 빈칸 바로 앞에 空이라는 글자가 나왔어요. 여러분 얘는 공백을 뜻하거든요. 주로 공백. 음, 여러 가지 공백이 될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시간으로서 쓰인다면 시간의 공백이기 때문에 시간의 짬이기 때문에 우리 짬나면 놀러 갈까? 여유가 좀 생기면 놀러 갈까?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문서 작성을 할 때 이 글자가 등장을 한다면 그때는 어, 빈칸을 떼세요, 공백을 떼세요 하는 뜻으로 또 쓰일 수가 있어요. 근데 얘가 지금 여기에 왜 쓰였을까요? 게다가 앞에 술어는 有인데, 그쵸? 있다인데. 자, 주어부터 살펴볼게요. 주어는 这儿, 여기에 있어요. 空이 바로 쓰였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일단 여기만 보고 판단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뒷절까지 같이 전체적으로 볼게요. 你来坐吧. 여러분 술어는 두 개가 쓰였네요. 와서 앉아라 라고 하고 있죠. 여기서 이 坐를 잘 보세요. 앉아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 지금 제시된 어휘 중에 사실 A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A는 발음을 어떻게 해요? 坐라고 발음을 하죠. 그리고 사실 座位라고도 많이 하는 그 자리라는 뜻의 단어예요. 자, 그러면 얘는 아예 여기다 넣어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空的座位,空的座位. 그러니까 空이 자리를 꾸며주는 관형어로 쓰인 거죠. 빈자리. 자, 그럼 밑에 제가 아예 적어놨습니다. 空的座位, 빈자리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에 빈자리가 있어요. 당신 와서 앉으세요가 되겠네요. 자, 근데 이 문제를 학생들은 왜 어려워했을까요? 보통 관형어와 명사 사이에는 的가 들어간다고 했는데 的가 생략이 됐기 때문에 해석도 이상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가끔가다 이 的를 생략하기도 하니 이 문제는 만약에 시험 문제, 시험지에 딱 등장을 했다면 어려우니까 가장 마지막에 푸셨 푸셨으면 제일 좋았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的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알아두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독해 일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아, 물론 빈칸에 어떤 품사가 들어갈지 그리고 빈칸 앞뒤에 어떤 搭配들이 쓰였는지를 고려하시는 게 가장 첫 번째 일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방금 풀었던 것처럼 우리가 여태까지 공부했었던 그런 패턴을 벗어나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관형어 앞에 的가 무조건 오는 건 아니라는 거 이렇게 미리 생각해 놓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쓰기 일 부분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쓰기 일 부분은요, 지금 조각난 문장을 어순에 맞게 배열해 주셔야 되는 유형이죠. 자, 그래서 우리 원래는 중국어의 기본 어순을 어떻게 정리했었나요? 주, 술, 목, 술어 앞에는 부서, 그리고 술어 뒤에서 보충하는 성분은 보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정리해 왔는데 요즘에는 여러분 기본 어순 문제보다 특수문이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특수문이 뭘까? 특수문은 여러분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어, 중국어의 기본 어순 주술목을 따르지 않는 시리즈들을 뜻해요. 자, 그리고 그 중에 요즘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이 被를 사용한 피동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被부터 설명을 하자면요, 여러분 한국식 득음으로 읽었을 때 피자예요. 말 그대로 당할 피인 거죠. 자, 그러면 그 문장에 어, 어떤 동작을 당하는 사람과 그 동작을 가하는 사람이 함께 등장을 할 텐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어, 사실 그 동작을 당하는 피해자 입장에서 서술하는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쉬워요. 자, 그러면 어순은 이렇습니다. 피해자 뒤에 被, 그리고 가해자 뒤에 술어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하나 알아두실 것은 가해자를 생략할 수 있다는 거. 가해자를 생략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럼 아예 여러분 문제를 보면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모든 문장은 항상 술어부터 찾는 거 알고 계시죠? 특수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술어를 좀 찾아볼게요. 술어는 뭐가 될까요? 여기 吃가 보이네요. 吃, 먹다죠. 예. 자, 그리고 뒤에 보어는 光이 쓰였어요. 여러분 光은 보통 빛이라든지 뭐 다른 품사, 명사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보어로 쓰이면 지금 뒤에 쓰였을 때는 남김없이 술어하다라는 해석이 되기도 하죠. 자, 그래서 吃光了 하면 남김없이 먹었다라는 뜻인데, 아니 여기에 被가 있네? 피동문으로 배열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면 피동문은 피해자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 가해자가 나온다고 했어. 여러분 잘 보세요. 饼干은 뭡니까? 饼干 과자죠. 자, 그리고 弟弟 하면 뭘까요? 弟弟 남동생입니다. 여러분 남동생이 과자한테 다 먹혔을 수는 없겠고, <laughs> 자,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피해자가 먼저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과자가 남동생에 의해 남김없이 다 먹어졌다로 배열을 하시는 게 맞겠네요. 해서 정답 확인하시겠습니다. 饼干被弟弟吃光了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겠고, 간혹 가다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해자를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해석은 더 간단해집니다. 과자는 다 먹어졌다. 네, 꼭 굳이 누가 먹었다라고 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러면 被 피동문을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 술어 먼저 찾자면 술어는 破坏가 되겠죠? 破坏. 역시나 破가 술어고요. 坏는 보어인데 같이 묶어서 생각하셔도 좋아요. 뜻은 변함이 없습니다. 破, 파괴되다죠. 파괴하고 뭐 망가뜨릴 때 보통 쓰여요. 근데 찾으셨습니까?
被가 있으니 내가 망가뜨리다, 파괴하다가 아니라 망가지다, 파괴되다, 파괴당하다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피해자와 가해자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자, 여기 我的手机 나의 휴대폰이 있고요. 자, 그 다음 弟弟 남동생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남동생이 나의 핸드폰에 의하여 망가지거나 파손이 될 수는 없겠고 어, 나의 휴대폰이 남동생에 의해 망가졌다, 어, 파괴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네요. 남동생이 네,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자, 정답 확인하실게요. 나의 휴대폰이 남동생에 의하여 고장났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로 하여금 조금 의, 의문이 들게 하는 어휘가 하나 있었죠? 사실 오늘은 요걸 좀 강조하고 싶었어요. 不小心,不小心 앞에다 제가 적어놨는데 不小心 하면 사실 처음에 제가 술어 찾으세요 했을 때부터 이 표현을 술어로 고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네, 조심하지 않다라는 뜻이 있죠. 자, 근데 얘는요, 지금 부사로 또 부사로도 쓰일 수 있다라는 거 미리 체크해 주시고요. 부사로 쓰이면 부주의하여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잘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자, 이 不小心은 부주의한 사람 바로 뒤에다 붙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弟弟不小心 바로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하자면 나의 휴대폰은 남동생에 의해, 남동생이 부주의하여 어, 고장이 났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어, 요 피동문 잘 배열하고도 不小心 때문에 틀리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不小心은 부주의하여, 그리고 뒤에 술어는 부주의하여 잃어버리다, 부주의하여 파괴되다, 부주의하여 뭐 망가지다 이런 뜻의 술어가 많이 나오고요. 항상 부주의한 사람 바로 뒤에다 붙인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네, 그럼 이제 쓰기 이 부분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쓰기 이 부분은 여러분, 자, 제시 단어를 한번 봐주세요. 제시 단어들 의미는 어렵지 않죠? 그동안 우리가 너무 많이 했었던 단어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주목하실 것은 위에다가 제가 적어놨죠? 자주 틀리는 한자라고 적어놨습니다. 여러분 쓰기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답안지에 직접 여러분들이 한자를 적으시는 유형이잖아요. 물론 아이비티도 있기는 하지만, 자, 그때 어, 배열도 다 맞게 했고 작문도 다 너무 잘했는데 쓰기에서 한자를 삐침이나 방향 같은 걸 자, 어, 한 끗 차이로 만약에 틀리시면 감점이 될 수가 있죠. 해서 그런 것들 조심하세요 하는 단어들을 모아봤어요. 특히나 제가 학생들에게 어, 작문을 받아서 첨삭할 때 제일 많이 틀리는 베스트 어, 오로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帽子, 帽子 있죠, 여러분. 요 위에 머리 부분을 잘 보세요. 여기 사실 중간에 띄어져 있어요, 여러분. 붙지 않아요. 그래놓고 밑에는 붙죠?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학생들은 그냥 다 붙여서 날 일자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이제 쓰기 이에서 어떻게 작문할지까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她戴着红色的帽子. 그녀가 써요. 착용해요. 모자를. 그 다음에 쓴 채로 있다면 동태조사 着까지 넣고요. 그 다음에 관형어까지 넣어서 그녀가 빨간색 모자를 쓴 채로 있습니다. 그녀가 빨간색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작문을 할 수 있겠죠. 실제로 여러분 어떤 여자분이 이렇게 모자 들고 이렇게 예쁘게 어, 포즈를 취하고 있는 사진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한자도 잘 봐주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는 여러분 뭐예요? 已经.已经이라고 하죠, 여러분. 已经 하면 뭡니까? 부사로 이미라는 뜻이네요. 그쵸? 자, 요 부분을 잘 봅니다. 요 부분 위에가 튀어나와야 돼요. 예, 근데 학생들은 튀어나오지 않게 적는 경우가 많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쓰시면 아예 다른 한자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나 자신, 스스로라고 말할 때 뭐라고 해요? 중국어로 自己라고 하죠. 네, 그 自己 할 때 己라는 글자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단어는 사실 쓰기 작문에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배열 문제에 나올 수도 있어요. 쓰기 일부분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 我已经等了三天.我已经等了三天. 내가 기다렸어요. 삼 일 동안. 그리고 이 앞에 已经은 부사어로 내가 이미 삼 일이나 기다렸다고요. 내가 꽤 오래 기다렸다고요. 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부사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已经 쓰실 때는 꼭 위에가 튀어나오도록 적어주세요. 자, 그리고 삼 번 단어, 여러분 삼 번 단어 喜欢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喜欢 학생들이 기초에서부터 보다 보니까 아우 저 喜欢 잘 쓰죠 라고 하는데 꼭 여러분 밑에를 길게 쓰세요. 예, 밑에를 길게 쓰면 흑토자가 돼버리죠. 얘는 아닙니다. 위에가 더 깁니다. 이 부분 잘 봐주세요. 어, 뜻은 다들 아실 것 같아서 빠르게 가자면 我喜欢画画.我喜欢画画. 나는 좋아해요. 그림 그리는 거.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喜欢 쓰실 때는 꼭 위에를 더 길게 적어주세요. 자, 그 다음 菜. 菜도 역시 쉬운 단어네요. 菜 하면 뭡니까? 요리라는 뜻이죠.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위에 꽃뿌리가 있고 점이 세 개 있고 나무 목자로 써요. 네, 요렇게 써야 요리라는 뜻인데 학생들은 어떻게 쓰느냐? 학생들은요, 여기에서 쌀 미자로 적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여러분 쌀 미자로 적으시면 안 되고요. 위에 점이 세 개, 밑에는 나무 목자입니다. 이런 디테일 잘 살려서 여러분 쓰고 가세요. 자, 그러면 요 단어를 가지고 어떻게 작문을 하면 될까? 这道菜挺好吃的. 주어는 这道菜.
여러분 여기서 道도 한번 체크해 봐 주셨으면 좋겠네요. 요리를 세는 양사로서 道 쓸 수 있죠. 자, 여기서는 경성 처리돼요. 这道菜. 자, 그 다음에 뒤에 술어는 好吃인데 여러분 여기서 한 번 더 어, 형용사 앞에 정도부사 붙일 수 있죠. 정도부사 언제까지 很만 쓸 거예요. 很,真,非常 말고 아라쌤 추천. 挺好的 <laughs> 이렇게 감격에 차서 너무 맛있어요. 挺好的 쓸 수도 있죠. 만약에 이 한자가 어려우시면 원래 하시던 대로 很,真,非常 같은 정도부사 쓰셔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这道菜挺好吃的 이렇게 작문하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餐厅 餐厅이라고 해요. 여러분 이 단어는요. 餐부터 잘 못 쓰시거든요. 餐. 근데 餐은 사실 여러 번 쓰고 가면 금방 써요. 문제는 厅이죠. 여러분 厅 보시면 여기 삐침 있는 거 보이십니까? 삐침을 처리를 안 하시면 무게 근자가 돼요. 무게 한 근, 두 근 셀 때 그 근자가 돼버려요. 그래서 꼭 뒤에 삐침까지 처리를 해주셔야 厅이 됩니다. 지금은 餐厅으로 나왔지만 다른 장소에도 많이 쓰이잖아요. 커피숍, 咖啡厅에도 쓰이고요. 그쵸? 자, 그래서 삐침 처리한 후에 만약에 이것이 제시단어로 나왔다면 작문은 어떻게 할까? 我要去餐厅吃饭. 여러분 餐厅이 장소명사니까 앞에 술어는 去 가다로 잡아주셔야 되겠고요. 그냥 나 식당에 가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연동문으로 가는 건 어떠세요? 식당에 가서 밥 먹어요 로 작문을 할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나는 식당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해요. 부사어, 부사어로 要까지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我要去餐厅吃饭 이렇게 작문을 완성할 수 있겠고 꼭 작문하실 때는 厅의 삐침까지 살려서 적어주세요. 자, 해서 여러분 한자 명확히 쓰시면 점수는 아마 잘 나올 거라고 제가 예상을 하고요. 자, 이렇게 오늘 사 급 듣기, 독해, 쓰기 모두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뒤에서 정리를 할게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